보좌의 능력에 집중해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가진 우리에게 보좌의 능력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면 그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집중하며 기도해야 되겠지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했는데 내가 집중하지 못하면 그걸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요? 자, 오늘 세계 살릴 능력, 이 보좌의 능력을 주실 때 우리가 어떻게 집중하며 기도할 수 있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잘 들어볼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오직 한 가지만 생각해라. 성령 충만. 그러면 너희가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힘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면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전 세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유명한 선수들, 위인들, 이런 사람들이 다 뭐 하고 있을까요? 지금 막 명상을 통해 집중하고 있어요. 세계적인 축구 선수죠. 나는 이렇게 집중을 통해 골을 넣습니다 하면서 막 자랑하고 있죠. 이 사람은 또 누굴까요? 우리가 모든 사람 전 세계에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만들어낸 사람이죠. 스티브 잡스. 이 사람은요, 나는 33년 동안이나 매일 아침에 거울을 보면서 집중했습니다. 조용한 시간에 집중했습니다. 막 이러면서 명상을 엄청나게 하라고 했어요. 이 사람들이 진짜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따르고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세상 사람들도 집중하면 잠깐 능력이 나타나요. 눈 감고 이렇게 숨만 쉬었는데도 잠깐 똑똑해지고 힘이 생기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잠깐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가 지금 사로잡고 있지요? 사탄이 사로잡고 있다는 걸 몰라요. 사탄의 힘을 빌려서 잠깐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나 결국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꽁꽁 묶여갖고 영적 병, 재앙, 저주, 지옥에 잡혀서 결국엔 죽어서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성공한 사람, 뛰어난 운동선수, 연예인, 정치인,
응.
아야.
사단이야, 사단. 사단 박살나야 되는데 끌고 다니지. 왜 끌고 다녀? 그리스도를 못 만나면 이렇게 사단한테 끌.
사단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알겠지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사단을 꺾으신 그리스도가 중요한 거예요. 아니, 아무리 저렇게 축구선수가 되고 스마트폰 만들어 성공해도 사단에게 잡혀 지옥 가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사단을 꺾기 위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옥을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모든 저주, 재앙, 고통을 다 담당하셨어요. 그리고 다 이루었다. 다 끝났다. 내가 사단을 박살낸 부활한 영광의 왕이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그 사단에게 잡혀있는 사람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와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 세상 사람 부러워할 필요도 없어요. 자, 그런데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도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말씀. 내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 딱 한 가지만 말씀하셨어요. 그게 오늘 말씀이에요. 오직 너희들은 집중해라. 무엇에 집중해야 돼요? 성령 충만, 영적인 힘, 보좌의 능력, 그거 받을 때까지 기다려라. 그거 받을 때까지 40일 집중해라. 그거 누릴 때까지 10일간 간절히 기도해라. 그러면 몇 날이 못 돼요? 성령의 능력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그 약속 붙잡고 제자들은 진짜 집중했어요. 40일간 감람산에서 집중했지요. 10일 동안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어요. 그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됐어요. 몇 날이 못 되어 바람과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집중했던 초대교회에게 내려진 거예요. 이게 실제 일어납니다. 우리 친구들이 진짜 한번 집중해 보세요. 아침마다.
점심마다, 밤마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랬더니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보좌의 능력이 있으니까 15개 나라 다민족 외국인들에게 전도의 문이 열린 거예요. 샬라샬라 하면서 복음이 전해지게 된 거예요. 3,000 제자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기도하러 가는 중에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니까 벌떡 일어나게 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근원적인 치유도 일어나고 생명도 살아나고 병든 자도 치유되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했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했던 제자들에게, 성령 충만에 집중했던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요? 계속 문제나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보좌의 능력 주세요. 집중했어요. 예루살렘, 안디옥, 에베소, 빌립보, 로마까지 그리스도의 능력이 전해져서 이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겁니다. 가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졌어요. 가는 곳마다 흑암 문화가 꺾였어요. 가는 곳마다 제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걸 꼭 기억하길 바래요. 지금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나가야 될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요? 하나님 없어! 예배 드리지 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하면서 이렇게 세상은 하나님 없다고 말하며 타락하고 종교와 마약과 정신병과 심지어는 명상에 빠져있는 세상. 이런 세상에 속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속을 필요 없죠? 이게 다 사단에게 잡혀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렘넌트입니다. 복음을 회복할 남은 자. 어디든지 기도로 살아남고 승리할 수 있는 남는 자. 나는 흑암 문화를 꺾고 빛의 문화, 복음 문화를 만들 남을 자. 나는 이제 전 세계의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남길 자. 이게 바로 렘넌트예요. 이 렘넌트의 언약 붙잡고 보좌의 능력에 집중하길 바래요. 그럼 나는 어떻게 집중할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예배 때 집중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침 서밋 타임 때, 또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기도할 때, 말씀 드릴 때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하나님 내게 말씀해 주세요. 집중하는 거예요. 예배 때 집중이 제일 좋은 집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식 기도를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기도해요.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능력 주세요.
생각날 때마다 어린이집에서 학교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보좌의 능력을 내려주세요. 밤에 자기 전에도 정시기도를 하며 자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보좌의 능력 주셔서 세계 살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일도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자는 거예요. 그러면 내게 보좌의 능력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깜깜하게 죽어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축복이 임합니다. 이렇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집중하며 기도해 볼까요? 자, 집중하기 위해 두 손을 모아보세요. 이게 집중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두 손을 모아보고 눈을 감아보세요. 자, 그리고 따라서 해보세요. 하늘과 땅의
하늘과
모든 권세로
모든 권세로
모든 건세요.
함께 하시는
함께 하신
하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언약에 집중하며
언약에 집중하며
기도로
기도
기도로
보좌의 능력을
보좌
보좌의 능력을
누리게 해주세요.
누리게 해주세요.
흑암에 빠져
흑암에
흑암에 빠져
고통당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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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에
전
전 세계에
그리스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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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하게 해주세요.
전하게 해주세요.
전하게
자, 우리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